예, 안녕하세요. 젤입니다. 새로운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 사실 블랙 프라이데이 때 사고 싶었는데 지갑이 넉넉하지 못했던 관계로 이제서야 구입을 하게 되네요. Tomb Raider. 이걸 reboot라고 불러야 돼? 2013이라고 불러야 돼? 하여튼 툼레이더입니다. 사실 한 번이란다. 이 앞서서 녹화를 찍다가 왜 창모드가 풀렸는지 모르겠네. 창모드로 풀려버려가지고 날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0%죠. 이게 삭제하고 이게 skip이 되나?
A famous explorer once said that the extraordinary is in what we do, not who we are.
안 되는구나. <laughs> 한번 보고 가실게요.
I finally set out to make my mark, to find adventure. But instead, adventure found me. In our darkest moments, when life flashes before us, we find something. Something that keeps us going. Something that pushes us.
절에서 여행은 함부로 떠나면 안 됩니다. 괜히 갔다가 뻘짓만 해가지고. 오우야. 스퀘어 에닉스. 사실 제가 파이널 판타지나 드래곤 퀘스트 같은 일본식 RPG를 많이 해본 적이 없어서 테일즈 시리즈는 참 많이 했는데 어디로 끌려가는 건가 저게? 야, 자고 일어났는데 저렇게 있으면 진짜 무섭겠네. 왜 저 머리카락은 떨어지지 않는 건지, 밑으로 흩날리지 않는 건지. 생각보다 이게, 야, 사양을 굉장히 많이 잡아먹네요. 머리카락 저거 하나만 켰을 뿐인데. 근데 머리카락이 저 왜 저래? <laughs> 끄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머리카락은? 진짜 엘라스틴 같네요. <laughs> 많이 엘라스틴이라고 하던데. 이렇게 하면 되나? 아, 저기 불을 붙여서.
I can't die like this.
뭐 어쩌라는 거지? 아, 저기다 불을 대라고 밧줄에.
It's gonna hurt.
붙었다. 아프겠다. 뭐야? 이거 19금으로 돌려야 될 것 같은데? X를 누르라고. 아파. 아, 이게 효과야?
Oh God. No, no, no.
붙잡혀 있는데?
What is this place?
얘는, 아, 같이 여행 왔던 사람인가?
What happened to you?
불을 어떻게 붙이라고? 불이 필요합니다. 물론 횃불을 들고 가라는 소리 같은데.
Torture.
그러네요. <laughs> 이거 바로 다가가면 뭐 죽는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아, 내일 모레가 이제 내일이지? 지금 찍는 시간이 24일이어서 내일이 크리스마스입니다. 크리스마스인데, 에휴, 어? 뭐 어떡하라는 거지? 일단 여기 불을 붙여야 될 것 같은데. 붙이고, 참 소리 그로테스크하게 잘 해놨네. 아, 이런 식으로. 아, 그리고 저 터지겠죠? 빨간 드럼. 오우, 야. 무너지는 거야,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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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뭐야. 전혀 행세를 보면 강제로 끌고 가려고
Just keep moving.
했던 주제. 뭘 도와준다고. 오우, 야, 무섭겠다. 원작의 라라 크로프트는 이런 여자가 아닌데. <laughs> 참 여리게 표현을 해놨네요. 리부트작이라 그런지. 뭐 이게 라라의 그 시작을 그렸다고 하던데.
Hide. Need to find a way out.
여길로 가는 거 아니야? 저길로 가야 돼? 아,
More fire. Thank God.
불을 찾아서
What kind of contraption is this?
뭐 일단 어디에 쓰라고 있는 거니까 이런 걸 해놨겠죠. 뭐가 막 와장창 떨어지는데 저걸 막아서 뭐 어떡하려는 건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제 기억으로는 제 노트북에 GT540이 박혀 있는데 거길로도 플레이가 잘 됐거든요. 이거 뭐 어떡하라고. 플레이는 조금만 해보고 말았는데 여기다 한 번에 뭐 밀어내는 그런 장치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그걸 어디서 찾아야 될지. 저걸로 타고 가? 아닌데? 여기 안에 또 뭐 있나?
All this stuff's washing in with the tide.
아, 어? 방금 뭐 불. 얘네는 물에 안 젖는 거지? 안 젖네요. 하나하나씩 불을 붙여봅시다. 타면서까지는 좋은데 뭐 어떡하라고. 여기다 불을 붙이나? 아닌데? 여기 있는 거를 끌어와야 되는 것 같은데 어떻게 끌어오지? 저 줄이 어디로 연결되어 있는지만 알면 요거를 줄이 이 도르래랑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아닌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가? 뭐 다시 분명히 저길로 뭘 밀어내는 것 같은데 생존 본능? 아, 이거 한번 써보자. 저길로 다시 저길로 가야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쭉 하면 되나? 아, 요걸 폭파시켜서 그럼 여기로 해야겠네요. 근데 저걸 어떻게 저기까지 끌고 가지? 얘가 점프 거리가 되나? 되면 정말 비상식적인 건데. 되네? 어이, 사기 아니야. 이렇게 해서 내리고 이제 저걸 밀면 되겠죠? 요란하게도 부서지네. 오우, 야. 사실 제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Tomb Raider 2부터 즐겨가지고 이참에 컬렉터들을 다, 오우, 어우, 야. 잔인하게도 죽네요. <laughs> 19금으로 올려야 될 것 같은데 딱 느낌이. Y라 그랬지. 오우, 야. 오, 잔인하네. 이렇게 올라가라고? 아, 이렇게. 되게 영화같이 잘 돼 있네. 뭐 하나 더 나올 것 같은데.
머리는 하나도 손상이 없네. 극강의 엘라스틴이야 진짜. 분명히 한 10시간 전만 해도 이렇진 않았을 텐데 10시간 만에 나락으로 떨어진 라라 크롭트입니다. 머리가 생각보다 좀 drop이 있긴 한데 괜찮네요. 프레임 drop이 있긴 한데 플레이 하는 데는 그렇게 크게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참, 잘 만들었네. 저 머리가 가끔씩 퐁퐁하고 튀는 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세이브가 바로 되나? 안 되는구나.
The lifeboat! Where are they? They must have gone inland.
자동 저장일 테니까 세이브 버튼이 보이는 채로 녹화 영상을 끊어야 될 것 같네요.
Okay, take it slow.
새벽에 이런 걸 찍는다는 게 참, 야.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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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라고, 왼쪽으로 가라고. 그래. 오, 야, 오. 진짜 무섭겠다.
Okay.
제가 무서운 거는 잘 보는데 잔인한 건 잘 못 봐요. 어릴 때부터 좀 그런 게 있어서 진짜 무슨 정신 이상자냐고 물어볼 정도로 무서운 건 잘 보는데, 예전에 파네미로라고 영화가 있었어요. 그거 보다가 영화관에서 보다가 15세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솔직히 어딜 봐서 15세인지는 모르겠지만 보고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얘는 이러면서 할 거 다 하네. 오갓 오갓 이러면서. 이쪽으로 가야겠죠? 친절하게 흰색으로 마카를.
저게 참 아군이 강하다고 하죠. 저런 건. 오, 끊기는 거 봐. 분명히 엘라스틴을 껐을 때는 하이오브로도 540에서 잘 돌아갔던 걸로, 540 모바일, 540 모바일에서도 잘 돌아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뭐 아직은 초기라니까 더 기술이 발전하면 더 쉽게 돌릴 수 있겠죠.
Sam's Sam! They must have come this way.
캠코더와 저 성냥이야 저거?
Sam? Roth?
무전기.
Can anyone hear me? Got to find them.
진짜 꿈도 희망도 없네. <laughs>
Okay.
오야. 아, 이게 저장이 된 거구나. 아, 그리고 폭풍을 피해줘야지 좀 영상이 딱 깔끔하게 끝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거기까지 한번 가봅시다. 아까도 나왔던 건가 그러면? 영상이? 아, 저장이 됐던 건가? 잘 모르겠네요. 정말 친절하게
Looks abandoned.
캠핑장으로 그냥. 원래 라라는 람보처럼 해야 정상인데 여기 라라는 너무 약해.
Is anyone listening? Please respond.
그리고 어떻게 성냥은 있으니까 다행이네요. 어우, 야, 보면 볼수록 불쌍해진다 진짜. 하나 남았어. <laughs> 아이고. 그래, 살려면 해야지. 어, 불쌍해.
뭔가 잡히고 있네요. 아닌가? 아니구나. 적어도 배터리로 할 텐데.
Here's the soon-to-be world-famous archaeologist, Lara Croft, in her native habitat. She's on the hunt for the lost kingdom of Yamatai, home to the fabulous Himiko, mythical Sun Queen, and ancestor of yours truly.
얘 누구야? 히미코? 일본 자본에 먹히더니만 확실히 일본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갔네요.
This is serious. Oh, sweetie, I know. I'm just trying to lighten the mood here. Everyone's so on edge.
좀 뜬금없는데?
What are you so worried about? I'm close to something.
원래 좀
I'm sure of it.
막 잉카 문명 요런 거를 조져줘야지 툼레이더인데.
I just don't know if the others will listen. Or even if they should. Lara, you know this stuff better than anyone. Seriously, I'm not just saying this to make you feel better. I trust you, Roth trusts you. You got this. Now let's take a break, okay?
오, 얼굴이 왜 이렇게 무섭지?
Okay, okay. And Sam, thanks. She's not always this serious, you know?
How can you suggest I'm not serious about this expedition, Lara?
아, 지금까지 있었던 걸 찍은 거구나.
It's not just Sam's family funding us. I put my savings on the line, too.
We've all got some kind of stake in this. The funding won't last forever, Whitman.
다 걸었는데 올인난 거야?
That's precisely why we should push east, not west.
No one believes Yamatai. No one believes Yamatai is that far east.
라라 입에서 저런 말을 듣다니.
The books simply don't support it.
동쪽으로 가야 된다니.
Well, whoever wrote those books never found Yamatai. I've talked to Roth about this. There's no point in following in other people's footsteps, Dr. Whitman.
확실히 서양인들이 오리엔탈을 많이 좋아하긴 하더라고요.
I refuse to bet my reputation on your hunch.
제 주위 사람들도 몇 명 서양인이 있는데
I'm the lead archaeologist here.
And when were you last in the field without a TV crew behind you?
되게
Got 30 years experience, 2 PhDs, 1 in East Asian history.
동양하면은 막 신비로운 거 많을 것 같고.
So why don't you just stick to boats, Mr. Grimm?
Ship, Dr. Whitman. It's a ship. You don't need a PhD to know that.
Look, going east will take us directly into the Dragon's Triangle.
죄다 박사야.
That's where we need to go.
Lara, my little bird. I'd follow you almost anywhere, but that place has a bad energy.
둘이 사귀나?
Bad storms, more like, makes the Bermuda Triangle look like Disney World. Sign me up.
The stories about Queen Himiko say she could summon storms. Myths are usually based on some version of the truth.
분명히 날씨를 조절하는 슈퍼히어로가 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What if Yamatai was somewhere in the triangle itself?
Look, this is the satellite imagery from inside the Dragon's Triangle.
누구였지?
That doesn't look good.
If it's wet, I can sail on it.
Oh, don't tell me you're seriously
Enough! Reyes is right. We don't have the funds to piss about. It's now or never. Lara's offering fresh ideas and a plan. I'm the captain here. It's my decision. We're going into the Dragon's Triangle.
버뮤다 삼각지대?
Why am I even here?
<laughs> 뭐 지금 그런 이미지인데?
뭐야? 계획을 말해보라며. 스킵도 안 눌렀는데? 왜 이러지?
I can't just sit here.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I've got to find something to eat.
이것도 연재해 볼만 하겠네요. 19금은 좀 고민을 해봐야겠는데 일단 이거는 그냥 그대로 올리는 방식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